네네네.
그러면 제가 궁금한 건 우리 사장님이 판매하셨거나 거래하셨거나 보신 것들 중에서 풀 세팅 최저가로, 아니 최고가로
네. 네.
쥐어짜?
본 거, 어,
쥐어짜?
네.
궁금해요.
아, 금액대요? 최저가는 풀 세팅해서 최고가는 최고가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우리 선생님께서 열심히 하는 제자를, 에?
아, 이쪽으로 오세요. 네. 네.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까지 뭘 또 이렇게 사주시려고 저를 여기까지 부르셨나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돈 쓸 생각에, 어우, 지갑까지 들고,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셨어요.
두둑합니다.
어, 명품이야.
안녕하세요.
아, 아우 명품.
예. 돈 많이 쓰기로 유명한 그 허당
입니다. 아,
아유,
랄라. 여기는 그 이제 같이 저랑 장타 시합도 같이 나가고, 어, 아, 아이고, 한껏 꾸미셨네요.
좋네요.
네,
쇼핑 날이니까.
아우,
오, 장타.
네네네.
와, 떡대가 얘.
어, 장타는 또
아, 예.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코몬입니다.
무슨 뜻이에요?
코리아 몬스터라고.
아, 코리안 괴물이세요?
네, 네, 괴물입니다.
아,
한국산 괴물.
<laughs> 네,
장타 선수들 답습니다.
예, 국산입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니, 선생님 근데 왜, 왜 여기를 부르신 거예요? 저...
골프는 열심히 연습해서 필드를 가야 되니까 이제 랄라 거가 있어야 되잖아.
응. 그쵸. 네.
오늘은 그 랄라 골프 클럽, 또 이제 골프 필드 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기 위한 샵이죠. 골프샵.
아, 사주실.
응. 아니, 그렇지.
뭐야? 그러면 그럼 왜 데려왔어요?
응, 제가 그, 아니, 사라고.
사줄 것도 아니고 여기까지 왜 불렀냐고요? 라고 하라고?
어, 랄라는 이제 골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네.
랄라의 요 수준에서 초보자가, 초심자가 클럽을 구매할 때 이런 것도 또 기록으로 남겨서 비슷한 수준에 있는 사람들이 골프샵에 갔을 때 이렇게 눈탱이 안 맞고 어, 좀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려고 준비했습니다.
아, 아, 진짜. 아. 옛날 방송처럼 뭐 이렇게 미리 준비하셨어요.
아, 이거는, 이거는 나는 이 방법은 좀 말렸는데, 아, 여기 피디님이 <laughs> 아, 이렇게 해야 된대.
그래. <laughs> 네. 아, 진짜. 선생님 너무
그래서 이번 시간은 생애 첫 골프클럽 구매하는 약간의 가이드?
네,
엄청 눈요기들은 막 이렇게 했는데 뭐가 좋은 건지를 뭐가 맞는 건지를
네네.
음, 어떤 브랜드도 모르고 금액대도 모르고 하니까 예산 안에서 어떤 클럽을 어, 구해야 되는지를 보려고 해요.
알아야죠. 예산 안에서. 응. 응.
자, 돈 오늘 많이 갖고 왔죠?
아, 돈이요?
어, 많이 갖고 왔 그리고 <laughs> 자, 클럽을 이렇게 누군지 모르지만 세 개를 세팅했어요.
뭐 카드만 있으면 되죠. 네.
그러니까 랄라는 일단 여, 여기까지만 보고 어디가 마음에 들어?
아니, 벤스에서도 골프채를 만들어요?
응?
또 이거 보면 있는 놈들이 더하다고
아, 랄라가 골프를 모르니까 눈에 지금 보는 브랜드가 이 다 몰라.
네. 벤츠.
근데 요거만 알아. 저건 자동차 브랜드니까.
<laughs>
그러네.
백 말고 클럽을 보라니까.
아, 클럽을.
클럽을. 어, 어.
어, 클럽을.
라, 랄라 칠 번 아이언 쳐봤잖아요, 이런 거.
아, 맞아요.
어. 자, 이제 뭐가, 뭐가 좋아 보이는지 저것도 한 번만 칠 번 들어주세요.
근데
여기 있습니다.
음.
어, 자.
세상에나.
자, 이제 뭘, 뭘, 뭘 보고 할 것 같아?
어머. 어, 일단은 컬러 디자인.
아,
어, 저스러운 거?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붉은 거, 핑크핑크한 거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 이쪽에 조금 제 취향이긴 하네요.
항상 언제나 우리 이게 옷가게를 가면 항상 그러잖아요. 마음에 드는 거 어때요, 가격이?
디자인. 아, 비싸.
<laughs> 오케이.
비싸요?
아, 금액은 이거는 한 사백만 원대.
이 다 세팅에 사백만 원이에요?
요만큼에.
네. 요건 이백만 원, 이거는 한 백만 원.
어, 아직 저기는?
아, 그래.
네.
어? 사백, 이백, 백. 간결하네.
네, 맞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경찰이죠? <laughs> 네, 이런 클럽들은 단순히 보기만 좋다고 해서 비싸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 안에 또 숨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어떤 게 숨어 있냐면, 클럽을 이제 들어보면 머리, 헤드가 있고요.
음. 네.
그리고 몸통, 샤프트가 있고, 우리가 잡는 그립이 있어요.
네. 네.
네, 이렇게 세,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비밀은 무엇이냐면 이 몸통이 중요해요. 굉장히. 몸통이 나의 힘과 비례해서 받쳐주는 역할을 해요. 머리보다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몸통이 굉장히 과학과 기술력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 과학이 많이 들어가고 인력이 많이 들어가면 돈은 비싸지는 거죠.
비싸, 비싸.
네.
그럼 이 몸통에 구체적으로 뭘 봐야 되는 거예요?
네. 몸통의 그 텐션을 보는 거죠.
<laughs> 몸통에 통. <laughs>
그렇죠.
난 텐, 몸통에 텐션이 좋은데.
예. 예, 이제 저 전문 용어로 샤프트의 텐션이라고 하는데, 골프를 칠 때 몸이 다치지 않으면서 골프를 쳐야 되잖아요. 이게 공이 맞았을 때 일 톤의 힘이 떨어진다라고 해요. 근데 그 힘이 바로 우리 몸에 충격이 전달이 되면 몸이 많이 앞, 상할 수가 있죠.
아파. 많이 아파.
샤프트의 텐션이 그 충격을 받쳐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돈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죠.
싸구려를 써가지고 막 손목도 아프고 막 손가락도 아프고.
그렇죠. 그거예요.
아니, 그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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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스윙을 할 때 랄라가 초보라서 공을 쳐야 되는데 자꾸 땅을 치더라고.
<laughs> 그런가? <laughs> 네네네.
아, 그래.
일단 요 아이언 세트가 혼마, 베레스, 베레스 투스타 몇 번부터 있어요?
베레스.
육 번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일곱 개.
네. 샌드까지.
그 다음에 어, 피엑스지 퍼터 들어와 있네요.
네. 맞습니다.
여자니까 남자랑 다르게 하이브리드 두 개, 우드류 두 개.
네.
이렇게 생긴 거는 뭐? 이건 이름이 뭐야?
고, 고구마.
어.
그렇지, 약간 기니까.
<laughs> 잘 배우셨네.
어, 요렇게 생긴 거는 약간 둥글게 생긴 건 뭐?
가무자.
그렇지, 고구마, 감자. 왜냐면
저 이런 식으로 레슨 해주세요, 선생님.
아, 제대로네.
요 정도는 아마 이제 보통 많이들 구성하는 거죠. 그리고 다음에 요거는 뭐야?
드라이버.
그렇지.
오.
근데 딱 벗겨보면 색깔이
예쁘다.
어, 보세요.
골, 골드, 골드.
<laughs> 골드.
골드.
아니 도대체 이걸 나한테 왜 보여주는 거야? 사지도 못하는데.
아, 랄라는 아니어도 어, 요런 금액들도 있는데 만약에 초보자가 왔어.
아, 일단 알으시라고.
요런 걸 여성분들은 구성해서 구매하기도 하기도 해.
합니다. 실질적으로.
남자보다 여성분들은 사실 이걸 좀 많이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중고거래를 많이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사면은 계속 오, 그러니까 처음부터 마음에 들고 좋은 것들로 제대로 된 걸 산다.
잘 안 바꾸는 스타일이에요. 예. 어, 어, 어차피 잘 안 바꾸니까 처음에 약간 그 남자보다는 처음에 세팅하는 금액이 좀 높기도 해요.
이렇게 세팅을 잘해야. 음.
그래서 그런 게 있고, 자, 우리가 이제 살 것 같지 않아. 지금 벌써 이 손님은 뉘앙스가 예.
어, 말이 적으셨, 적, 적.
한 칸 내려가면은 얼마 정도 좀 가격이 낮아지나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이제 이백만 원 정도 되는 이제 클럽의 구성인데, 이런 것은 각 브랜드별로 하나씩 하나씩 조합을 해서 나의 몸에 맞게끔 좀 약간 힘이 약한 것에 맞춰 가지고 조합을 할 수 있는 조합형 풀세트인 거고.
음, 그러니까 요거
음.
네, 네, 맞습니다.
회사 따로, 요거 회사 따로, 따로, 따로.
아, 나한테 맞는 채별로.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냥 하나의 브랜드에서 기능성으로 해가지고 그냥 기본적으로, 예, 예, 올로 해가지고 이렇게 풀세트를 만든 거죠.
올, 올, 올인원. 음. 음. 그러면 여기선 약간 나한테 맞는 채도 있고 덜 맞는 채도 있고 그렇겠네요.
아, 그렇죠. 예, 샤프트의
음.
그럴 수...
텐션이 이것도 마찬가지. 이런 부분들은 좀 딱딱해요.
음.
예.
음.
그러면 그 브랜드마다 뭐 예를 들어서 드라이버는 이 브랜드가 나한테 잘 맞고 뭐 아이언은 이게 잘 맞고 이게 다 다른 거에서 다 checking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네. 네, 체크를 해야죠.
그런데 랄라가 초보잖아. 체크가 아직은 조금 어렵지.
어렵. 네.
예. 이 정도는 지금 그러니까 이거 굴리는 거 퍼터부터 아이언 드라이버까지 한 브랜드.
한 브랜드의 풀 패키지.
음.
음.
근데 오,
어, 예뻐요. 의상이랑 잘 어울리네.
어, 어 그러네.
네, 어.
네.
그립감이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정도는
아, 비, 비닐 어디서 들은 말은 있어가지고 비닐감이지 이거는.
<laughs> 비닐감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보면은 뭔가 사용감이 있죠.
어, 랜스. 중고인가 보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음.
네, 중고인데 중고도 마찬가지 이렇게 풀세트형으로 중고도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조합 형식의 조, 중고도 나오기도 해요.
어, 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조합 형식의 중고예요. 조합 형식의 중고를 사용을 하시면 좀 더 더 내 몸에 맞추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요, 요 정도까지 얼마예요?
이렇게 해서 백만 원.
백만 원.
네.
오. 나는 개인적으로 랄라한테 요거를 좀 추천하고 싶어요.
음, 왜요?
첫 번째, 아직은 공을 때리고 있는 게 아니고 지구를 때리고 있어. 그래서 비싼 걸 줘도 어차피 땅을 때릴 거거든.
네네.
그 클럽 일찍 망가지. 아, 무시하는 거야, 무시하는 거야. 돈은 있어. 랄라 돈 많잖아.
눈빛이 지금 무시라고 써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막 다루기도 부담 없는 거를 구매를 하기를 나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해요. 그러면 조금 쳐.
음.
좀 잘 치면 그때 약간 블링블링한 거로 갈 때 얘를 다시 팔면, 그러면
다시 팔아.
네, 그렇죠.
아.
한 칠십에 팔면은 한 육 개월 동안 삼십만 원의 장비의 그 사용료를 뭐 지불했다 치고 하면은 저렴한 가격에 나름 되게 블링블링한 클럽으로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런데
네.
네.
중고는 단점이 있어요. 오늘같이 운 좋게 얼추 플레이를 할 수 있을 만큼의 중고가 있을 때가 있고, 어떤, 어떤 샵에
아, 그렇죠.
아.
갔는데 이게 없어. 얘는 새 걸 사야 될 수가 있고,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얘는 새 거예요.
아.
음, 새 거가 들어갔는데 백만 원.
오.
퍼터는 랄라가 막, 막 땅을 막, 막 이렇게 이렇게 안 할 거거든요. 톡톡 칠 거니까 어차피 상하지도 않을 거고 하니까 새 걸 사는 게 좋고, 이 회사 제품은 이제 시장에서 일 등인데 이유는 가격이 퍼터 전체 중에도 중가, 예, 중가인데 제, 제일 많이 써.
캘러웨이가
그러니까 뭐냐면 나중에라도 중고로 혹시 팔아도 별 문제가 없고, 그 다음에 안 팔고 그냥 써도 오랫동안 써도 돼요.
음.
퍼터만큼은.
음.
보니까 이 정도면 랄라가 지금, 음, 칠만해요. 쓰다가 뭐 나중에 많이 마음에 안 들면 요 그립 정도만 바꿔도 새거 가능한, 예, 예.
아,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 그립들, 그립 하나 교체하는데 비용이
아.
만 원입니다.
정도. 오, 만 원이면 싸게 해주는 거다.
네.
어.
어. 다, 다 붙어 있잖아. 아직 헤드라는 게 몸통이랑 다 있잖아. 있으면 돼. 이렇게 이게 있으면 돼 그냥.
네네. 맞아요. 있으면 돼요.
음. 다음 이제 골프 백으로 넘어가면 돼요. 세 가지 백이 있어요.
백, 이제 여기 있는 거야.
예.
아, 그럼 이건 채만 저를 위한 거고 백은 또 따로 구, 구매라든지.
그렇죠. 예. 그렇죠. 맞습니다.
네.
백도 중고거래 되죠.
그래서 백에 대한,
백도 중고가 있어요. 예.
근데 선생님,
근데 여기서 하나, 백은 중고가 사실 흔치가 않고 중고를 사실 그다지 권하진 않아요.
아, 근데 선생님 백은 좋은 거 사고 싶다.
어, 그치. 왜냐면 남자는 백은 기능에 담아다니는 기능의
그렇죠.
응.
역할뿐이 안 돼. 여자는 원래
완전 패션이잖아요.
패션이죠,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백은 이 바닥을 보시면 이렇게 그냥 원형의 동그란 모양이 있고, 이것은 바퀴가 달려 있고, 이것은 또 다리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음.
이렇게 다리가 있어요.
어
예. 이런 식으로 돼요.
오.
정확한 명칭은 이것은 이제 스탠드 백이라고 그래요. 이 두 가지는 카트백인데, 그렇죠.
아, 카트 이렇게 끌. 아, 캐리어.
그렇죠. 이건 캐리어 카트백입니다.
어.
예.
아.
그리고 이것은 그냥 카-, 카트백.
골프
카트백은 이제 그 골프장을 가시면 카트라는 전기 자동차가 있어요.
네.
예. 그 카트에다가 실어 놓는다고 해서 카트백이라고 해요.
음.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타입 중에서 이제 내가 원하는 걸로 또 디자인 이쁘고 그런 것들로 해가지고 고르시면 돼요. 그래서 기능은 이게 기능은 가장 가벼워요.
음.
그 다음 이게 제일 무거워요.
어
하지만 바퀴가 있어서
음.
끌고
끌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더 편의가 있다.
음.
이건 이제 가장 이제 노멀한 거, 적당한 무게에 그냥 들 수 있는.
다니고.
아, 금액대.
자, 그렇지. 금액대에서
보통 여기 다 적혀 있긴 한데 이렇게 세팅을 하면은 뭐 소비, 아, 실거래, 실거래는 보통 뭐 이런 종류로 하시게 되면은 한 사오십만 원대.
네. 실거래가. 우리 유튜브니까, 예. 정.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실판매가는 뭐 이삼십만 원대.
이삼십만 원.
이거는 가장 저렴한 거는 뭐 십오만 원대도 있어요.
음.
어.
십오만 원대도 있고, 비싼 거는 더 뭐 삼십오만 원대 실거래가
음.
음.
삼십오, 사십 대도 있어요.
음, 음.
일단 기능성으로 봤을 때는 이게 가장 저렴하고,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이게 가장 이제 비싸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근데 또 여기서 또 하나 볼 게, 백을 만약에 사서 이 년, 삼 년 오래 쓰다 보면은 요러 같이 약간 복잡한 구조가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요 핵심 다리가 간혹 부러지기도 해.
부러질 때가 있고.
그렇죠. 이제 차에다 싣다 보면 부러지기도 합니다.
어, 어, 넣었다 뺐다 뭐 화가 나가지고 누가 모르고 밟으면은 바로 또각 부러지면 무조건 재구매.
그렇죠.
어쩔 수 없으니까.
음.
그래서 많이 안 망가지고 나는 백에 관심 없어.
예.
그래서 남자분들은 저쪽으로 많이 가죠. 왜냐면 고장날 일이 별로 없어요.
음.
그렇죠.
뭐 여기 똑딱이 단추만 한번 떨어지는데 이 집은 이상하게 저런 것도 다 고쳐버려.
네.
어.
아,
안 되는 거 없습니다.
어.
바보같이 백을 팔아야 되는데 저걸 고쳐주고 있어. 어.
네네네.
그러면 제가 궁금한 건 우리 사장님이 판매하셨거나 거래하셨거나 보신 것들 중에서 풀 세팅에서 최저가로, 아니 최고가로
네. 네.
쥐어짜?
군 거, 어,
쥐어짜?
네.
궁금해요.
아, 금액대요?
응.
최저가는 풀 세팅해서 오십만 원.
아, 오십만 원이 있어요.
네. 최고가는, 최고가는 어, 육천만 원. 아, 더, 더 하기도 한데, 한, 제가 실질적으로 판매를 해본 거는 한 육천만 원대로 한번 팔아봤어요.
아, 소고기 먹으러 갔겠네.
아무튼 그래요. 예. 소고기, 바로 소고기 먹죠.
그 육천만 원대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주로 어떤 분들?
<laughs> 네.
재벌?
아, 그렇죠.
선수?
저기 호텔에서 오시더라고요. 기사를 세 시간 동안 기다리게 해놓고 다시 타고 가시더라고요. 거기까지 봤습니다.
어, 어, 나 더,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돼.
<laughs> 저는 카드를 긁는데 손을 떨었습니다.
누군지 나오겠다.
<laughs> 아무튼 그래요. 예.
상대적 박탈감을 느낌으로 그만 얘기하겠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이런 경우는 흔치 않아요. 그러니까 별로 권하지 않는데 백이 중고래.
깨끗하게 쓰셨네요.
그러니까
예, 아주 그냥 모셔놓은 거죠.
응?
요런 거는 내가 한번 껴드는 게 이, 이유가 뭐냐면은 이분이 이 차를 사셨어.
네.
이 회사 차를, 독일 차를.
아, 아,
아, 맞습니다.
아우디나 벤츠나 뭐 뭐지 포르쉐 이런 거 다 사면은 백을 주는데
네.
아,
백을 안 쓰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냥 바로 나온 것 같아. 지금
예, 거의 그렇습니다.
음, 음. 아, 선물 받은
실사용 안 한 거야 이거.
예, 예.
걸.
음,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랄라.
음.
아주 훌륭합니다.
네, 저 정도면은.
네, 그래서.
음, 좋아요. 그럼 어떻게 계속 이렇게까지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설명하신 건 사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중고고 뭐 막 이러면서.
아니, 사러 왔잖아요 지금.
사주시는 줄 알았죠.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아니, 대표님, 아니, 피디님이, 감독님이, 감독님이 이제 더 비벼 비벼 비벼
같이 해주세요.
아, 잘하시네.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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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제 채가 드디어 생겼습니다. 여러분, 더 열심히 할게요.
아.
좋아요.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액세서리만 조금만 이제 가미를 시키면,
오케이, 그 액세서리라는 게 또 이야기가 많아지니까 그 액세서리는 다음 편에.
네.
아, 오케이.
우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To be continue.
음.
승승장구 랄라의 골프를 위해 다 같이 박수!